지금 여기 그 앞에 불이 전개되는 게 은평구, 은평구의 저쪽에 에, 은평뉴타운 센터, 그리고 한옥마을이 보이고 저쪽 저 뒤에는 지금 여의도 강, 마곡 강서 쪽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것이 저기 이제 일산 원흥 그쪽이 보이고, 여기서는 현재 이제 의상능선에 바로 이제 이게 에, 의상봉을 등정을 한 다음에 저기 용출봉, 용출봉 다음에 그 뒤에 용혈봉, 그리고 증취봉, 저 위로 올라가게 되면 저기 대남문, 칠일호봉 해가지고 문수봉까지 연결되는 건데, 저게 지금 이게 의상능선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저쪽에 의상능선에 이제 문수봉 청소동암문에서 저쪽을 밑으로 내려뻗는 게 저게 비봉능선입니다. 비봉능선. 그래가지고 저기 지금 보이는 게 저게 삼호바위, 삼호바위인 거. 저기 지금 바위가 꼭대기 네모같이 보이는 게 삼호바위고, 지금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이게 주능선이다 가지고 저기서 만나가지고 이제 백운대로 가는 거예요. 백운대. 바운, 백운대가 바로 지척에 보이는 곳이에요. 지척에. 바로 앞에. 예? 그리고 이렇게 여기 염초봉. 그 뒤에 보이는 것이 이제 인수봉. 바로 요 앞에 이게 보이는 것이 이게 이제 뭐야, 원효봉이, 이게 노적봉. 그래가지고 이, 이 의상봉에서 보는 view는 아주 굉장히 음, 이 북한산 내부를 보는데 아주 그 전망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의상봉 오백이 미터 다음에는 이제 용출봉 오백칠십일 미터가 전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용혈봉 오백팔십일 미터, 그 다음에 증추봉, 증추봉이 오백구십삼 미터가 연결되고 있는.
세계적명산 북한산매니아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현재 여기는 어, 의상봉 오백이 미터입니다. 의상봉. 여기 의상봉은 어, 의상능선의 제일 그 서, 서쪽에 위치해 있는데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의상봉 저기 지금 뒤에 뒤에 보이는 곳이 만경대 다 보이고, 의상봉에서 view는 소위 북한산인데 아주 잘생긴 모습에서 와서 좋은 것입니다. 제자로 돌아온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 이천이십오 년 이십일일 오전 여섯 시 사십 분 여기 지금 의상봉 오백이 미터에 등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오늘은 비가 온 후가 돼가지고 아주 가을, 초가을에, 초가을에 들어서는 그런 기분이 돼가지고 아주 그 바람도 불고 굉장히 그 등산하기가 좋은 그런 그 시기이고 그런 시간입니다. 무덥지도 않고, 그리고 시야도, 시야도 괜찮고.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오백이 미터 응사, 의상봉을 등장을 하는데, 이 의상봉에 요 밑으로 가게 되면 가사당암문이 있고, 가사당암문을 그래서 내려가게 되면은, 아, 국룡사가, 아주 유명한 국룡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의상, 의상봉을 뒷배경으로 하고 있는 국룡사가, 아, 있고, 국룡사는 저쪽에 삼천, 삼천사랑 가사당암문을 통해 가지고 연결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현재 여기는, 아, 뭐, 의상봉 오백이 미터.
의상봉의 표지목이, 표지목이 있고, 여기서 이제 대남문으로 이쪽으로 쭉 올라가게 되면은 용출봉, 용혈봉을 지나가 가지고 대남문에 돌아, 도달하는데, 거기 문서문 바로 옆에서 한 삼 킬로미터. 그리고 우리는 지금 백화사에서 올라온 거고, 그렇게 이제 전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 현재 이게 의상봉에서 여러분들에게 의상봉을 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 있습니다. 이런 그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는 자기 몸 건강 지킴, 몸 건강 관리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는가, 이렇게 그런 그, 아, 등산의 목적지 의상봉을 등정함으로써 그런 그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땀 흘려서 올라온 보람이 있고, 그런 그 상쾌함을 만끽하면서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그러한 그 스트레스를 풀고 그러한 그 혈액왕성으로 해가지고 이 땀과 호흡기를 통해 가지고 어, 체내의 노폐물을 배출함으로써 평소에 쌓인 그런 그 피로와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해소함으로써, 어, 해소함으로써 그런 그, 어, 몸을, 몸 건강 지킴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어, 저는 올해 그 봄 들어서 칠십육 세인데 나이를 그 나이 연령의 고하에 핑계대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어, 현장을 답사하면서 건강관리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의상봉 오백이 미터입니다.